디자이너로서는 자기 권리가 그 여러 가지 산업재산권이나 지적재산권 중에 어디에 속하는지를 명백하게 인식을 해야 됩니다. 이제 두 번째는 그 권리가 있다고 해가지고 다 등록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 선행하는 기술이 어떻게 있는지 검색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런 확인한 권리, 확인해 본 결과 아무런 이제 선행 그 기술이 없다고 판단됐을 때는 이제 실제로 출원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근데 출원에는 이제 변리사가 주로 관여를 하게 되는데 이게 그렇게 간단한 절차는 아닙니다. 그래서 본인 출원이 일단 가능한지 보시고, 본인 출원, 출원이 어렵다고 하실 경우에는 이제 변리사 오시기 전에 뭐 특허청 그 공익상담센터나 아니면 그 뭐 designmap 사이트 같은 데를 보신 다음에 충분히 그 미리 예, 출원 가능 여부, 실제 출원할 수 있는 여부를 판단하시고 뭐 진행하시는 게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종래 디자이너들은 어떤 디자인에 대해서 검색이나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인터넷이나 여러 가지 매체들을 통해 가지고 검색한 결과를 가지고 이 디자인이 종래에 이용됐구나, 아니면 자기가 써도 되겠구나 라는 것을 좀 막연하게 이제 이용했던 것이 현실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본 designmap 사이트로 인해 가지고 어떤 디자인이 어떤 권리가 수반되었는지 명백하게 이제 인식할 수 있는 디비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그 디자인에 대해서 얼마만큼 자기가 사용을 해도 되는지, 그리고 이 디자인이 만약에 종전에 없던 디자인이라는 인식이 됐을 때 이거를 신속하게 권리화할 수 있다라는 확신을 주기 때문에 굉장히 효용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저는 그 저희 강의를 듣는 학생들한테 어떤 디자인에 대해서 의문이 있을 때 designmap을 통해서 검색을 수행하고, 그 검색 결과 특이한 문제점이 없을 때 사용을 용이하게 한다든지 아니면 권리화할 것을 명백히 이제 당부를 드리고 있고, 그 저희 이제 업에서도 마찬가지로 어떤 문제되는 디자인이 있을 때 굉장히 중요한 디비로 활용하는 가치가 정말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